안녕하세요. 벡터맨TV 벡터맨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 요즘에 운동하기가 너무 싫으시죠? 날도 너무 덥고 습하고, 물론 봄에는 꽃가루랑 미세먼지 때문에 운동하기 싫고, 여름에는 더워서 하기 싫고, 가을에는 바람 많이 불어서 싫고, 그리고 겨울에는 추워서 하기 싫고, 여튼 다 하기 싫어요. 그래서 맨날 누워가지고 쉬는 날에는 유튜브만 보죠. 그러다 보니까 누워만 있어요. 찌뿌둥하죠. 그리고 회사에서 아니면 또는 공부를 하다가 뭐 펜을 주우려고 고개를 이렇게 몸을 숙여가지고 펜을 주우려고 했는데 갑자기 흑! 해가지고 옆구리 사이가 굉장히 아플 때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병원에 찾아오시면 주사를 맞는다든지 약을 먹는다든지 물리치료를 하는데도 안 풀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진짜 한 번만 해도 시야가 밝아지고 온몸이 개운해지고 그런 스트레칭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근데 엄연히 말하면 스트레칭은 아니에요. 자, 어떻게 하냐면은 배에 살짝만 힘을 주세요. 그 다음에 깍지를 끼고, 깍지를 끼면서 올려줍니다. 그리고 숨을 참은 상태에서 옆으로 쭉 돌아주세요. 자, 이렇게 했으면 반대쪽도 한번 해주시는데, 숨은 한번 들어 마실 때 한 80에서 90% 정도 들어 마시면 돼요. 쉽죠? 자, 만약에 내가 옆구리 이쪽에 담이 걸렸어요. 그러면 이쪽을 어떻게 풀어주냐? 똑같아요. 들여 마시고 이쪽에 가장 자극이 많이 오는 곳에서 조금 버텨주시면 돼요. 물론 지금 제가 말을 하고 있지만 숨은 계속 참아줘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